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벨! 버텨! 달려! 이제 끌어! 1부 가자 연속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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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뛰어야지 아. 자 그럼 현재 SC의 슈퍼초등리그 6위에 빛나는 레알 마드리드와 토트넘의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전반저킥오프 아, 시작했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잘 봤습니다. 케인, 패스 좋았고요 레귤럼, 크로스! 솔로 밀! 와, 버스트! 와, 아쉽다. 다섯 경 연속 골 레귤럼, 케로스, 날카롭군요 헤리 케인, 크로스! 아여 경기 연속 골 탈성면 감독 득점 9 아, 골로 1위. 오야 너무 가까운데야 부담스럽단 말. 자 비니시우스 주니어 주니어 답죠 이름값 하죠어배 <laughs> 역시 풀백의 재능 이 있습니다. 자 그저 비니시우스 토대로 와 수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오리에 분들이 어? 렇게 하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 레키로 오는. 경쟁 상대로서 손흥민도 뭔가 보여줘야 합니다. 자 그지만 말씀드릴 순간. 은동벨레. 나도 있다. 너네만 꼴리냐? 나도 늘수 있다. 손벨레 날라가고. 다시 한번 손흥민 손흥민 딱 손흥민 침착하게 침착하게 보여주나요? 진짜 침착하게 보여주나요? 와 여기까지죠 잘 달고나왔습니다 잘 달고나서 중앙에 비엄두순 멀티골 기록하면서 완벽한 크로스윙 완벽한 마무리 와 10호골 달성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 어린이한테 손흥민 어린이 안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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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줬어요. 아 이거 일부러 안줬거든요 딱봐도 야이 어린나이때부터의 경쟁의식 자자자자아 역습 이러면 안돼요벤제마 어린이 아니구요 벤제마 아니구요 누굽니까 카세미로 아, 아이 실수를 놓치지 않고 빨리 처리했어야죠 바로 역습 놓치지 않습니다 바로 자, u p e r combination! s 까지자손 c o 선수. i n a t i o n Super c o m b i n a 어 i 어 n s u p e 어 c 어 m 뭐할 수있고 아니 뭐야 와 완벽한 임팩트 그냥 갖다 대면그 느낌 알죠 공 제대로 딱 발등에 맞으면 아무 느낌도 없는 거프로트와 이번에도 거의 관중석에서 내려온 거 아니니까 저 정도면 보기만 하네요 자꾸 아직 어려서 그런가 다들 자아자쏘흥미쏘 우리 연속 우편이 나섯 개. 나도 질수 없다. 자, 선의의 경쟁 펼치면서 리그 9골로 헤리케의한 골차 아, 이렇게 해서 출전 3점 챙깁니다. 마드리드를 잡음으로써 1위 바르셀로나와 3점 차이 유지시켜놨습니다 맨시티의 6위까지는 1위 경쟁 시혈하게 펼쳐지는 가운데 자 그럼 SC의 8라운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손흥민과 케인 선수 계속해서 계속 연속골 행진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해주시면서 갑시다 자 걷어내야 돼요 걸어내야 돼요 도르트문트 지금 빡세네 어? 바로 루 뽀라! 뽀라! 빠빵이아저씨야빠빵이아저씨야 뽀라! 와아 선발 출전으로 출전했는데 바로 야뭐 초등학생이 수염이 있어 이씨. 요즘 아이들 성장기 빠르기 때문에 자 손흥민 나지나 이... 이거 협력 수비 <laughs> 초반에 비해서는 지금 교르트만 선수들 압박이 아, 좀 느슨해졌네요 <laughs> 힘들죠 역시 자자 자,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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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와 우라 멀티우와 선발 선수들이 체력 안배 때문에 교체들 들어온 루카스 알리가 서로 합작하면서 빛나는 모습 보여주네요. 아! 아. 와. 미리 들어갈 걸 알고 있었어요 유리스도 유리스 어린이도 같이 골본으로 미리 들어갔거든요 온라인 앞에서 막는 게 아니라 몸이 이미 들어가서 막았습니다 자 오브라 뜁니다 그렇죠 놀렸죠 놀렸죠 자 알리 와, 손 끝으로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밀었는데요? 없사이드 어 이거 정신 났어요 지금? <laughs> 어쩔 줄 몰라요 어쩔 줄 몰라요 압박이 거세게때문 어쩔 줄 몰라 존나 카리스마 있어 뭐야 이거 또 조마조마한 축구 처음인데? 어 뭔가 일어날 것같아 일어날 것같아어 일어날 것같아 그럴 수 없어 그럴 수 없어 아, 반칙은 끝나야 돼 일어날 거같은어 빨리 가도 빨리 가도. 와 미네모친다 야야야 미네모친다 이 녀석들 이게, 어 여기서 진짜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벨 버텨! 달려! 그치, 끌어! 1스자 들어가! 들어가! 자 그래서 케인! 연속골 가자 연속골! 아! 경기는 이대을이겠지만 케인과 손흥민 연속골은 여기서 끝나게 되었네 자 올컷이 왔습니다 두 번째 오리안더비 과연 이강인이 출전했을지 선반 출전했을지 선발명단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강인이 어디갔냐? 제가 선발 라인업에다가 옮겨놨는데도 불구하고 이놈의 감독이 탈 발렌시아입니다. 이렇게 둘이 끼리끼리 했을 때는 그렇게 크게 안 보이는데 아 이렇게 보니까 역시 키가 작은 게 느껴지죠. Ball, right, <목소리> 감차 리비홀리 완벽하게 걸리면서. 와, 멋있다, 진짜. 이 SCS 토트넘 골 중에 가장 멋지지 않았을까? 그래, 자, 이, 가운데로 뛰어야지. <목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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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일선발출전했는데 아이, 거 뭐라로 바꿔야 되겠어요? 다음 경기부터 풀백으로 한번중용해보는 것이 어떨까? 자, 소듬이. 소듬이? 소듬이! 와, 씨. 골퍼스트. 헤 e 케 hey, h 이 y hey, hey, 헤 e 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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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에 y hey, hey, h e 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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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턴 다시 송 차아 손흥민 10골 기록하면서 케인과 공동 득점순는 1위 자 호이빌 호이빌 한번더 보여주나? 한번더 보여주나? 돌격 말이 무리야 오 이거 무리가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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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골 와 10효과 달성하면서 4대0 강이 나와라 돌아가면서 오버래핑 노르면서 바로 크로스. 헬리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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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한 전술로 판타스틱 고오 드디어! 우리 강인리! 어, 나와요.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강인리 들어오고 나서 저 침체됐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 벌써 다섯 골이나 쳐먹혔기 때문에. 자, <Dol> 자, <제1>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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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laughs> 뭐야. 자, 하고 싶은 거다 해. 오고 싶은 아아, 오케이, 너무 쉽다. 레버 쿠젠이 었나요? 8대0 기록 깰 수도 이렇게 된거뭐 어쩔 수 없다. 이판사판 기록 깬다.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되는 게 어딨냐고? 야, 공 잡아, 8대0 깨자. 손흥민 멀티골 이렇게 하면서 발렌시아 이거 보면 은와 저걸 공을 가져가네 악마도 저 공은 안 갖고 가겠다 그래도 8골은 안된다 최후의 자존심이다 아 끝났네 아7대요아 우리 강인리 아탈 발렌시아 추천드립니다 빨리 자 이렇게 해서 SCL 3화 9라운드까지 경기했고요 다음 경기는 밀란 자 그리고 중요한거 포트넘이 1위를 탈환했습니다 유벤투스와 1점 차이 기록하면서 단독 6등 yes. 기록하고 하고 와 헤리케인 열네 골로 압도적으로 음 단독일 등 기록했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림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감사합니다.